입니다. 좀 아까 하내 마을을 이렇게 갔다 왔는데요. 여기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경주김씨, 여기 경주김씨 마을이라고 아까 그랬던데, 만손의 부인이 아들 유상을 업고 이곳으로 피난을 와 현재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어, 여기가 그런 마을이구나. 그리고 지금 여기 좀 아까 지금 하내 마을을 갔다 왔는데요. 여기 마을 반대편에가, 반대편에가 저, 저음리 갈전 삼리라는 마을입니다. 마을이 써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그래서 요 마을 좀 이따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잠시 쉬고 있는 중이거든요. 주변이 여기가 보시다시피 전부 아주 그냥 한적한 시골의 그 산으로만 다 들려 있, 돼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내 마을 쪽으로 올라가시면은 나무 펜스로다가 좀 집 잘 지어놓은 집, 그 집이 빈집을 몇 채를 관리하고 있답니다. 그 밖에도 뭐 또 한 분한테 물어본 게 다른 분한테 물어보면 또 분명히 다른 집이 있을 거고요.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변이. 그리고 지금 여기 저음리 갈전 삼리라는 마을, 여기도 정말 시골 아주 냄새 팍팍 나는 그런 마을이라 잠시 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하내 마을에서도 지금 버스가 저기 가는 버스가 나온 겁니다. 버스가. 그러니까 버스도 여기 다닌다는 그런 뜻이죠. 예, 지금 저음리, 저음리 하내 마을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음리 갈전 삼리, 참 갈전 삼리 마을. 입구부터가 시골 냄새가 팍팍 나네요. 근데 여기가 아까 그 경관 좋아 보였다는 그, 그 마을 같은데, 여기가. 아, 여기는 그러면, 근데 그 마을이 맞나? 조금만 더 가보고. 강, 큰 강이 있고 그렇다는 마을 아까 왜 그, 그 마을 같기도 한데 아닐 수도 있고, 아닌가? 여기도 지금 왼쪽 편으로 큰 강이 있거든요. 어, 아주 묘한 느낌이 납니다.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로 온 듯한 그런, 갑자기 그런 느낌. 아무튼 마을이 써 있으니까 가보는 거지 뭐. 우위로 가야 되나 이거? 음, 어, 뭐 집이 마을이 없을 것 같은데. 갈전삼리? 야, 왼쪽에는 큰 강이 화면으로 보일라나 모르지만 야, 멋지다, 멋져. 조르바 하우스? 어, 조르바 하우스? 저 유튜브 조르바, <laughs> 조르바님이 해놓은 거 아니시는지 모르겠네? 여기가 경북이니까 그분하고는 틀린 동네인데, 조르바. 조르바란 뜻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게 된 것도 그 조르바님 때문에 하게 된 겁니다. 아, 왜 갑자기 막 대낮인데 새벽으로 온 듯한 느낌이 들고 막 기분이 묘한 기분이 드네요. 여기 오니까 아주. 아, 마을이 차가 이렇게 한두 대씩 나오는 거 보면 마을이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아주 한적하고 정말 그런 정말 힐링 자체가 안 될 수가 없는, 없네요. 아, 진짜 좋다. 왼쪽 주변이 지금 저 혼자 보기는 너무 아까워서 그러는데 계속 이런 데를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화면상으로도 좀 잘 보였으면 좋겠네요. 지금 한국의 시골이, 시골 마을들이 이런 깊고 깊은 곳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외국에 계신 우리 교포 여러분, 여기 경북 문경시, 불과 문경시에서 십오 분, 이십 분 안쪽에 이렇게 정말 한적한 시골들이 있습니다. 좋은 영상 만들도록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우측으로는 뜨문뜨문 이렇게 무슨 농원 같은 것들이 하나씩 있고요. 아직까지 마을은 보이지 않지만 너무 한적하고 조용하고 그래서 계속 영상 틀고 가, 가고 있습니다. 강이 큰 바위, 많은 중간 바위들이 아주 빼곡히 있네요. 아, 진짜 이런데 마을은 없고 여기가 공장 같은 게 이런 안쪽에 있을까? 아, 마을은 없어도 정말 아주 힐링 자체가 되기 때문에 좋으네. 근데 아까 써 있는 거 보면 분명히 있을 건데 마을이.
어, 여기 다시 지방도로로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길이 있네. 그 여기서 마을이 이제 또 있다는 소리네. 아무튼 마을 거의 저음인가 그 마을 나오면 영상 그때 또 올려보겠습니다. 이런 일반 지방도로는 뭐 많이 보셔가지고 지루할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 다음 마을 나오면 영상 올릴게요. 아, 아까 그 저음리라는 마을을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 거기 이정표가 없어가지고 중간에 갈림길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 이정표가 없는 바람에 지금 그냥 나왔는데요. 다음 마을 지금 여기가 무슨 큰 읍내 같은데 여기가 왕릉 일 위 동사무소, 왕릉 일 위, 왕자 능자 일 위 동사무소라는 마을인데 여기가 마을이 커요. 근데 경관이 지금 멀리서 보니까 좋아 보여서 일단 들어와 봤는데 저 위에 산 위에 있는 저, 저런 집들이 경관이 멋져 보이더라고요. 근데 마을은 큰데 이런 데는 뭐 저는 잘 안 오는 거지만 일단 경관이 딱 눈에 들어와서 지금 꼭대기 쪽으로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아, 아주 전형적인 시골 그 아주 읍내 비슷한, 어, 여기 아주 왕릉 일 위 멋지네, 멋져. 음. 이 멋진 배경을 배경만이라도 좀 찍어가 봐야 되겠다. 아, 여기가 마, 여기가 무슨 왕릉 일 위 무슨 무슨 면인지는 모르겠는데 경상북도는 뭐 확실한 거고, 이렇게 마을이 큰 위치가 지대 높은 곳에 이렇게 있어요. 어우, 지금 바람도 장난이 아니게 불고, 이런데 뭐 빈집이야 뭐 어디 부동산 같은 데 가보면 뭐 반드시 있을 건데, 위치가 멀리서 보니까 저는 이거 저 산자락 밑에 저기 사람 지나가는 그 밑에 고기가 눈에 들어와서 올라와 봤는데 주변이 이렇습니다. 야, 이런 아주 그냥 그런데 이런 마을이 큰 마을이 있네. 어, 아무튼 뭐 저기 아까 저음리를 못 찾고 지나치는 바람에 멀리 와가지고 다시 갈, 가기도 좀 그래서 아쉽지만은 이렇게 한국의 이런 시골, 여기가 무슨 왕릉 일 위? 왕릉 일 위라는 그 마을, 큰 마을에 지금 와서 언덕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